안녕하세요. 경기도 하남 미사에 위치하고 있는 보통의 운동입니다. 저희 보통의 운동은 웰니스라는 브랜드 가치를 가진 운동 공간입니다. 외적이나 물질적인 완성이 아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 수 있도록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위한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운동 공간입니다. 제가 회원분들과 수업할 때 사용했던 폼 롤러나 매트 등이 다 트라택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브랜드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는데 커뮤니케이션 하던 영업사원분께서 이제 트라택이 플랫폼을 만들게 된다는 이야기와 베네핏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일단 워낙 신뢰가 있던 곳이라 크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하게 되었네요. 수업을 하다 보면 회원분들이 소도구 구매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때마다 검색해서 제일 저렴한 걸 구매하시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퀄리티가 떨어져서 제품을 추천하기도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회원분들이 저희 센터 추천인 코드로 트라택몰에 가입하면 할인 쿠폰을 받아서 품질 좋은 트라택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트라택몰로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PT샵이다 보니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매트인데요. 여러 회원이 같이 쓰기도 하고 해서 청결도가 매우 중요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비용 문제도 그렇고 자주 교체하기 어려웠는데 트라택 패밀리를 가입하니 1년에 한 번씩 운동 매트를 바꿔주어서 이제 이 부분도 걱정이 덜었네요. 네. 회원 개개인에 따른 운동법을 제안해 주다 보니 저희는 질문 주신 것처럼 새로운 운동법 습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데 요즘 이제 코시국이라 그런 정보를 얻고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트라택 패밀리가 되고 나니 전문가들의 수료증을 받을 수 있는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패밀리에 가입만 하면 교육을 1회 무료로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료증을 하나 더 받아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가 PT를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폼 롤러가 마음에 듭니다. 이게 가장 흔하기도 해서 만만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쓰임새가 좋아요. 예. 온몸 구석구석을 시원하게 풀어주기도 하고 몸의 통증을 느끼셨던 회원분들이 폼 롤러로 인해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 아주 뿌듯합니다. 네. 네, 항상 저희 센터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2022년에도 즐겁게 PT를 진행하기 위해 트라택 패밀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